하나님 말씀 욥기 31장 24절로 40절 말씀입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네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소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욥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면서 만일이라고 가정을 계속하고 자기 삶을 돌아보면 자기는 결백하고 의롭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가 이야기하는, 욥이 이야기하는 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의 태도로서의 의로움에 대한 이야기이지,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거나 혹은 하나님께 대하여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수준의 그러한 의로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주의 말씀의 법을 따라 순종하며 살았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시편 119편 105절에 얘기하듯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 말씀의 빛을 따라 그의 발걸음을 옮기고 순종하며 살았다는 의미로서의 의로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고소장을 쓸 일이 있어서 자신의 부끄러움이 드러난다면 차라리 그 고소장을 면류관처럼 머리에 쓰면서 다니겠다라고 주장할 정도로 자신의 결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그의 일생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당하고 있는 이 억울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당하는 고난이 너무도 크고 괴롭기 때문이죠. 그래서 욥이 그 고난을 당할 때의 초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어 가시는 이도 여호와시라고 하시면서 범죄하지 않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깊이가 커지고 그 또한 무게가 점점 심하여질수록 그는 그 버거움 속에서 탄식하고 한탄하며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고난의 터널이 깊고 길수록 오래될수록 인내의 한계를 닥칠 때에 우리의 입술에 탄식이 올 수 있고 또한 괴로움이 올 수 있음을 우리는 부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욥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바가 무엇입니까? 주님 안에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선을 위하여 살고자 할 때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성공가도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꿈이고 소망이지만 꼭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한 성공한다고 해서 그가 의로운 자이거나 올바른 자라고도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패했다고 해서 그가 죄인이고 나쁜 사람이고 잘못된 인생이라고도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이 곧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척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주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육체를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으로서 오직 살리심을 받은 자로 주님 안에 십자가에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이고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욥에게 닥친 이 시련과 환난과 곤고함 속에서 그는 아직 하나님을 뵙지 못했기에 귀로만 듣고 말씀으로 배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기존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결국 이렇게 하나님께 탄식하고 통회하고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도 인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때에는 이러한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인내인 것입니다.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날의 삶을 통하여 어려움을 닥친 성도가 있고 곤고함 속에 환난 가운데 당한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인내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삶 속에 환난과 시련이 있다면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내를 통하여 온전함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욥이 이 시련과 환난의 터널을 지나고 나면 정금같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이 환난의 때를 지날 때에 마지막에 인내하는 자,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 주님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순금 같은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한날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주님과 사귐 가운데 복된 한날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욥의 시련 가운데, 욥의 곤고함과 환난 가운데 그의 고백이, 그의 간절한 탄원이 또한 이 땅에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고자 박해받는 우리의 모습으로 또한 드러나게 됩니다. 끝까지 주님 안에 경건한 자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거룩함을 향하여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아하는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되어 주님을 바라고 사모하며 의지합니다. 한량없으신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끝까지 믿음으로 경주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인내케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